이쪽으로 모여라. 모이세요. 어머머, 이렇게 많아. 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거 뭐 어린이날 일도 아니고. 네. 자, 우리 친구들 자, 잠깐만요. 너무 많으니까 우리 사, 오, 육 학년 친구들은 조금 있다가 아저씨가 또 선물 줄게요. 우리 동생들 먼저. 자, 동생들 먼저. 자, 한 줄로 서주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엄마 아빠들 오셔서 앞에서 사진 좀, 좀 찍어주세요. 자, 어, 우리 친구한테 한번 인사 좀 들어볼게요. 자, 우리 친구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?
현충일이요.
어, 현충일 맞아요. 자, 현충일은 무슨 날이에요?
음, 잘 모르겠어요.
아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. 현충일이 무슨 날인지 아는 친구. 어, 알아요? 어, 잘 정확히 몰라도 돼요. 자, 아는 대로만. 현충일은 무슨 날일까요?
어, 어, 우리나라를 위해 싸워서 돌아가시는 분을 기념하는 날?
와, 박수 한번 주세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다른 친구들도 다 알고 있죠? 정확하게 알고 있죠? 네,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, 이 친구 말대로 싸우다가 돌아가신 분들을 우리가 추모하고 기억하는 날이에요. 그러면 우리는 그런 분들께 감사해야 돼요? 안 감사해야 돼요? 뭐야, 목소리가 너무 조그맣잖아. 자, 감사해야 돼요? 안 감사해야 돼요? 누가 더 목소리 제일 큰지 볼 거야. 누구는 목소리가 개미 똥꼬만해 진짜. 다시 한번 감사해요? 안 감사해요? 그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감사해요? 안 감사해요? 자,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자, 엄마 아빠가 귀가 크게 들릴 때까지 엄마 아빠 사랑해요 뭐 크게 하는 거예요. 누가 누가 목소리 제일 큰지 볼 거야. 자, 준비. 엄마 아빠 사랑해요. 시작. 자, 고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친구부터 내려가면서 선생님이 선물 줄게요. 너무너무 잘했어요. 자, 박수.